안녕하세요. Sodo I입니다. 오랜만에 하이원 리조트 정보와 함께 인사드립니다. 어느덧 겨울이 지나가고 봄이 찾아오는 계절이 됨에 따라 22, 23 스키 시즌도 마무리가 되어갑니다. 이와 관련하여 22, 23 시즌 남은 기간 동안 하이원 리조트 슬로프 운영 계획에 대해 정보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Let's get it! 먼저 22, 23 시즌 하이원 리조트 스키장 폐장일을 알아볼 텐데요. 폐장일은 2023년 3월 12일 일요일입니다. 지난 21, 22 시즌과 비슷한 시기에 폐장을 하게 됩니다. 폐장일은 예정이며 기상상황이나 회사 정책에 따라 변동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3월 12일을 넘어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스키장 야간 운영은 언제까지 하는지 궁금할 텐데요. 22, 23 시즌 하이원 리조트 스키장 야간 운영은 2023년 2월 26일 일요일까지입니다. 그 후로는 야간에 스키를 타고 싶어도 못하니까 남은 기간 부지런히 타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22, 23 시즌 하이원 리조트 스키장은 총 14개의 슬로프를 운영했습니다. 그중 초급 코스인 제우스 1, 2, 3 플러스 3-1, 3-1은 깍두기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테나 3 이렇게 총 4개의 초급 코스를 운영했으며 중급 코스는 헤라 1, 아테나 1 이렇게 두 가지 코스를 운영했습니다. 중상급 코스인 헤라 2도 운영했으며 상급 코스의 대명사 빅토리아 1, 빅토리아 2를 비롯하여 헤라 3, 아폴로 1, 아폴로 3, 아폴로 4, 아폴로 6 이렇게 7개의 상급자 코스를 운영했습니다. 이제 이 14개 슬로프 중 폐장일까지 모두 오픈하는 건 아니고요. 순차적인 마감 또는 격일 운영으로 슬로프를 운영하게 됩니다. 그럼 가장 먼저 폐쇄되는 슬로프가 어딘지 궁금하죠? 그건 바로 빅토리아 2입니다. 앞에서 야간 운영이 2월 26일까지라고 했는데 빅토리아 2는 2월 26일까지만 이용이 가능하고요. 그 이후엔 슬로프 접근이 불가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아폴로 4, 아폴로 6가 3월 1일에 폐쇄가 됩니다.
단 3월 2일과 3일 2일간 스키대회가 진행되는데 선수 및 관계자는 입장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 폐쇄되는 슬로프의 주인공은 아폴로 2이며 3월 3일에 폐쇄됩니다. 이어서 3월 5일에 폐쇄되는, 그니까 3월 5일까지 이용 가능한 슬로프는 빅토리아 1과 제우스 1입니다. 이렇게 6개 슬로프가 순차적으로 폐쇄가 되며 나머지 8개 슬로프, 즉 제우스 2, 3, 헤라 1, 2, 3, 아폴로 1, 아테나 2, 3는 스키장 폐장일인 3월 12일까지 운영합니다. 단 헤라 슬로프 같은 경우 폐장일까지 헤라 1과 3는 목요일, 금요일에 휴장을 하고 헤라 2 슬로프는 월, 화, 수를 휴장하여 부분적으로 슬로프 이용이 가능합니다. 아폴로 1 슬로프도 3월 12일에 폐장이지만 월, 화, 수는 휴장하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22, 23 시즌 하이원 리조트 스키장 폐장일과 슬로프 운영 계획에 대한 정보를 같이 알아봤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유익한 정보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